고객 여러분, 잠시 후 창원 제4경주 주요 선수들의 인터뷰 방송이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경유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4회 한일경륜전 대회 2일차 인터뷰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정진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19기 박민호 선수입니다.
자, 오늘도 한국 경륜 선수 중에서 일본어에 가장 능통한 19기 박민호 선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자, 박민호 선수의 어제 일본어 실력을 보고 많은 분들이 또 박민호 선수를 궁금해하셨거든요.
네.
자, 일본어 실력 어디서 그렇게 배우신 건가요?
네, 제가 사실 일본에서 대학 생활을 했는데요. 뭐 그 당시 이제 한국 사람들도 없고 일본 선수들과 같이 먹고 자고 생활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실력이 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본에서 그렇게 선수 생활을 하신 거군요.
예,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금 민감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자, 일본에서 타실 때 저 잘 타셨는지 한국에서 더 잘 타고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아, 예, 뭐 일본에 있을 때는 사실 경륜 선수 생활을 했던 건 아니라서 뭐 대학 팀으로 대학 시합을 나갔었는데요.
네.
뭐 그때는 뭐 우승 경험도 여러 차례 있고 했었는데 예, 아무래도 그때가 좀 더 낫었던 것 같긴 한데 뭐 지금부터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많은 분들이 박민호 선수를 보고 계시거든요.
네,
또 오늘뿐만 아니라 앞으로 경기에서도 멋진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저는 그럼 계속해서 제4경주 멋진 승부를 보여준 양국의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김주상 선수입니다. 자, 거침없이 2연승을 질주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승 소감부터 들어볼게요.
네, 일단 지금까지 응원해주신 고교 팬분들께 감사드리고요. 그 응원에 힘입어서 더욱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왜 김주상 선수가 한국 대표단 선수단에 꼭 있어야 되는지 알 수 있는 경기였거든요. 후미 견제 능력이 상당히 좋았는데 본인은 이번 경주 어떻게 풀어나가셨나요?
일단 그 한국 선수들이 자기가 이제 맡은 책임들을 다 해주고요. 또 선행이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제가 그 선수들과 같이 좋은 경기 펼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좋은 경기를 보여준 김주상 선수. 자, 김주상 선수가 그 사토 신타로 선수의 그런 견제 역할이 없었다면, 자, 일본으로 분위기가 완전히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자, 몸싸움에 대한 부담감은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저희도 한국에서 뭐 몸싸움이 그렇게 크게 있진 않지만 뭐 훈련하면서든지 뭐 그런 걸 항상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요. 뭐 일본 선수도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빈틈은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김주상 선수도 오늘만큼 내일 또 멋진 모습 기대해 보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자, 저는 그럼 계속해서 일본의 사토 신타로 선수와 만나보겠습니다. 자, 일단 경기를 복귀해 보자면 오늘 회심의 저치기 승부를 펼쳤지만 상당히 좀 아쉬웠거든요. 오늘 어떤 생각으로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경주를 풀어나갔는지 궁금합니다.
예, 今日まくりかなりかっこよかったんですけど、ちょっと残念でしたね。今日のレース、どこにポイントを合わせて走りましたか？
うん、ちょっと韓国の女性綺麗な人が多いんで、いいところ見せたいなと思って頑張ったんですけど、結構強烈なブロッキング来たんで、悔しいです。
예, 한국에 뭐 굉장히 예쁜 미인들이 많아서 멋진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으나 강력한 마크에 견제당해서 좀 힘들었다고 합니다.
<laughs> 네, 그렇군요. 자, 일단 그 사토 신타로 선수는 굉장히 밝은 선수인데 일본 내 팀 분위기는 어떤지, 그리고 사토 신타로 선수가 보기에 자, 지금 일본에서 가장 컨디션이 좋은 선수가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
佐藤さんから見ると、日本チームで一番コンディションがいい人は誰でしょうか？
ああ、吉田かな。でもあまり言うと警戒されちゃうんでしょうかね、これね。まあ吉田ですね。はい。
요시다상입니다.
아, 요시다 선수가 가장 지금 컨디션이 좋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내일 한 경주가 마지막으로 남았습니다. 내일 경주 어떻게 풀어갈 생각이십니까?
で、明日で終わりなんですけど、明日優勝狙いますか？
もちろん2日間1着取れてないんで、明日1着取って、かっこいいところをアピールしたいですね。はい。
네, 이틀간 우승하지 못했는데 내일은 역시 우승해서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토 신타로 선수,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한국의 김주상 선수와 일본의 사토 신타로 선수 만나봤습니다. 내일도 두 선수의 또 멋진 활약, 또 집중력 있는 모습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경기팬 여러분, 고맙습니다.